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2년 2월에 출고된 2012년식 아우디 A4 2.0 TDI 등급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6만 3,713km, 판매 금액은 690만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2년 2월 8일 출고 2012년식, 주행거리는 16만 3,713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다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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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있고 누유 없고, 다 양호, 오일 양도 적정, 다 양호 양호 찍혀있고 누유나 이런 부분도 없고 다 양호 양호 찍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완벽하네요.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에 오일 양호하고 누유도 전혀 없고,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보시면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리고 휠 4개, 타이어 4개인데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 상태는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룸이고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6만 3,718km, 스마트키, 오토 스탑, 그리고 전자파킹 장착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 선루프도 있고요. 네, 여기 앞좌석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는 뒷좌석, 네, 핸들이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내비게이션, 요 당시의 내비게이션은 거의 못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드폰 내비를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열선 시트, 그리고 썬루프, 얘는 썬루프가 이렇게 돌려서 열고 닫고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사진 다 보여드렸고요. 진짜 가성비 좋게 나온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싸다고? 2012년 2월에 출고된 2012년식 아우디 A4 4세대 2.0 TDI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6만 3,713km, 판매 금액은 690만원. 진짜 저렴한데 거기다 단순 교환 전혀 없고 누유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성능 배상 책임보험에서 한 달에 2,000km 보증을 해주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